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 금요일에 별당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물론 별당님 질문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많이 여쭤보는 거죠. 집 언제 사야 될까요? 또는 요즘에 이제 집값 바닥이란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쯤 집을 살 때가 아닐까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과연 맞을까? 이런 부분을 한번 봐야 되겠죠. 요거를 항상 말씀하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은 지금 심리가 어때서 바닥이다, 혹은 지금 분위기가 어때서 바닥이다. 근데 또 그런 분들은 떨어질 때는 분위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방 올라갈 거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될 거는 부동산 투자라고도 하죠. 뭐 투기라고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실거주로 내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집을 사기 위해서는 심리가 어떻고 분위기가 어떻고 이런 부분은 잠깐 나올 수 있는 현상입니다. 장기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이 맞느냐 아니냐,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반적인 통계를 통해서 뭐 자체적으로 통계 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자체적인 통계는 주관적인 심리가 섞여 들어갈 수 있으니까 우리는 보편적인 통계를 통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자 라는 거죠. 자, 지금 보면은 서울 집값 바닥 찍고 반등했다. 삼월 아파트 거래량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 최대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이게 사월 이십오일 기사입니다. 삼천구백육십사 건을 기록해서 이십일 년 팔월 이후 가장 많은 수준을 기록했고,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시행됐음에도 불구하고 대출이 제한된 상황에서 거래가 늘었다는 점, 요게 의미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 거래 회전율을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거래 회전율을 어떻게 계산했느냐? 거래량, 이것이 지금 얼마 거래되느냐. 근데 회전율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열 개 중에 열 개 다, 다 팔렸으면 회전율이 백 퍼센트죠. 백 개 중에 열 개 팔렸으면 회전율은 십 퍼센트죠. 그래서 요걸 매물로 나눠봤다. 그랬을 때 상승기가 지속되던 그 끝물 시장을 보면은 거래 회전율이 거의 한 십 퍼센트대 정도 나왔었죠. 분위기를 확 바꿨던 것은 디에스알도 있지만 금리 인상도 있지만 대출 총량 규제가 바꾼 거고, 등기까지는 아직 아닙니다. 그냥 그 일반 거래량이에요. 그러니까 계약 신고. 물론 이 거래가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구월부터 거래 회전율이 뚝 떨어지죠. 그러니까 상승기 때는 거래 회전율이 대략 매물 대비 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그리고 본격적인 하락기가 됐을 때는 거래 회전율을 보면은 일에서 삼 퍼센트 수준에 그친다는 거죠. 이 상황에서 부추겨서 dead cat bounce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Dead cat bounce가 나올 때 거래 회전율이 어느 정도 나오느냐? 진짜 상승기인 사람들이 매물 나오면 대부분 샀던 시기랑 다르게 dead cat bounce 시기에는 오 퍼센트 수준 정도로 그친다는 거죠. 그리고 삼월 거래량 엄청나게 상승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오 퍼센트 수준도 안 나왔다. 사월은 아직 집계가 안 끝났으니까 조금 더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거래량 사천 건 넘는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 실질적으로 거래량 집계가 사천 건이 넘어갔습니다. 오월 오일 기준으로 거래량 집계가 사천팔십사 건이 나왔었고, 이것도 지금 바닥 찍고 반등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 최대다. 이러면서 오월 오일에 이런 기사가 떴는데, 보면요, 거래량이 이렇게 됐다가 바로 오늘 한번 다시 집계를 봤어요. 그래도 제가 항상 최신 자료를 들고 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집계를 봤는데 갑자기 대략 이백 건 가량이 갑자기 줄어들었습니다. 통계에 오류가 있었다든지, 아니면은 신고를 했다가 취소가 대량 늘어났다든지, 아니면 중복 신고가 많이 되어서 그 부분이 걸러졌다든지 갑자기 이백 건 가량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통계로 봤을 땐 거래량이 사천 건도 안 나와요. 제가 거짓말 치는 거 아닙니다. 삼천팔백구십칠 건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그러니까 거래 자체에도 지금 통계적 오류라든지 혹은 취소 거래가 많다든지 둘 중에 하나는 분명히 진행이 되고 있다는 소리죠. 거래량 사천 건이라고 부추기기 위해서 무리하게 늘린 거래가 많다. 이런 상황인 거고, 실질적으로 사천 건 넘었다고 해도 거래가 많이 된 건 아니에요. 서울 평균 거래량은 거래량 집계 시작한 이후 전반적으로 평균 내봤을 때 오천구백에서 육천 건 정도가 서울 평균 거래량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사천 건이라고 하더라도 평균 거래량의 삼분의 이 수준이다. 이걸 가지고 바닥 찍고 상승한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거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될 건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집값이 떨어지는 시기에도 거래량은 늘어났다. 그때 막 칠천 건, 팔천 건 이렇게 나왔어도 집값 하락기는 이어졌어요. 거래량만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과거에도 굉장히 금리는 집값에 영향을 못 준다 해놓고서 갑자기 금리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요즘에는 금리만 떨어지면 집값이 올라갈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계속 이렇게 말이 바뀌어요. 계속 이렇게 말이 바뀌는데 저희는 늘 똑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금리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금리보다 더 강력한 것이 디에스알이다. 왜냐면 금리 영향까지 같이 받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 수준은 본격 상승기라고 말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다. 거래 회전율을 보면. 그 이유는요, 왜 저렇게 매물이 계속 늘어난 상황에서 거래량이 회복이 되더라도 왜 매물이 소진이 안 되느냐. 그 이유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신생아 대출 해가지고 실수요들은 사요. 근데 본격 집값 상승기가 나오기 위해서는 실수요들을 올리는 게 아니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갭투기꾼들이 올린다. 근데 갭투기꾼들은 안 사죠. 이거 되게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 게, 갭투기꾼들이 왜 안 들어오느냐. 첫 번째, 집값이 올라간다는 확신이 없다. 거품이 아직도 많이 있다. 실수요자들은 지금 전세가가 계속 올라가서 또 전세대란 난다. 언론에서 계속 전세대란 왜 부추기냐면요, 코로나 때 그게 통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전세대란 난다. 그러니까 지금 전세가 더 오르기 전에 빨리 집 사라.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데, 갭투기꾼들이 보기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투기를 하든 투자를 하든 그런 사람들은 시장을 더 많이 보는 거예요. 실수요자들보다. 실수요자들은 부랴부랴 하는 경우가 많은데 평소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다는 소리죠. 그러면은 저들은 왜 안 사느냐? 첫 번째, 집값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다. 두 번째, 집값이 안 올라가더라도 전세가가 올라가면 계속 차익을 날리, 남길 수 있는 거 아니냐. 근데 전세 대란 계속 이야기하는 것도 웃긴 게요. 칠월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들어가죠. 칠월에 들어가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는 일 단계의 주택담보대출에 적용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이 단계에는 전세자금 대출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렇다는 것이 무슨 뜻이다? 전세가 상승세가 이어지기 쉽지 않다는 소리다. 그러면 언제 내 집 마련해야 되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추기는 기사들 뿐만이 아니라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이 기사를 보면요. 사회초년생의 일 대일 재무상담 체험기. 언제 집을 사야 되냐? 어떻게 집을 사야 되냐? 이 부분에 보시면 소득 대비 원리금 비율이 삼십 퍼센트 이하여야 한다. 즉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라고 꽉꽉 채우지 말고 디에스알 삼십 퍼센트 밑으로 해라. 과거에 이천십이 년 막 이렇게 집값 떨어질 때 그때 하우스푸어의 기준이 디에스알 이십 퍼센트였어요. 지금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이야기하는 거, 그것도 뭐 규제가 과하다라고 뭐 건설 언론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디에스알 이십 퍼센트만 넘어도 굉장히 부담이다. 그 다음에 수입 대비 고정지출 비중도 사십 퍼센트가 돼야 된다. 즉 월급의 사십 퍼센트 밑으로 비소비 지출이 나와야 된다. 즉 가처분 소득이 적어도 소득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된다는 소리다. 그 다음에 자산 대비 부채 비중이 사십 퍼센트 이내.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서 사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잘 참고해야 됩니다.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꽉꽉 채워가지고 무리하게 집 사는 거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그러면은 저 이야기를 토대로 삼십 퍼센트 대출 받았을 때 서울집을 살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봐야 되겠죠. 자, 그럼 디에스알 삼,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권장량, 사십 퍼센트는 한계죠. 요걸 토대로 서울 적정 집값을 봐야 되는데, 우리가 일단 케이비 부동산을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케이비 부동산에서 책정하는 서울 중위가격 아파트, 그리고 케이비 부동산에서 말한 구입 가능 주택가격, 요 부분을 보시면 가장 적을 때가 이천십오 년 일 분기, 이때는 거의 흡사한 수준까지 내려왔죠. 그래서 차이가 한 칠천만 원 정도 됐다면 지금 그 갭은 이십삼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일 분기 거 아직 안 나왔어요. 구입 가능 주택 가격은 사억 육천인데 중위 주택 가격은 구억 오천이다. 그것도 여기 보시면 그래프가 여기 뚝 떨어지는 거 보이죠? 갑자기 집값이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서 사 분기 넘어가면서 그때 금리도 낮췄는데 집값이 저렇게 뚝 떨어졌냐? 아니죠. 통계를 바꾼 거예요. 그리고 구입 가능 주택 가격이 왜 이렇게 확 올라가냐? 소득이 갑자기 확 올라가는 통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시기 때 갑자기 피아이알이 뚝 떨어져요. 한 육 점 구 년 정도 뚝 떨어집니다. 근데 그렇게 통계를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가격차가 갑자기 여기서 뚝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갭이 저 정도 난다는 소리죠. 자, 그럼 디에스알 삼십 퍼센트 풀로 받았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자, 요거 삼십 년 기준 디에스알 삼십 퍼센트이고, 역시 소득 통계는 케이비 부동산에서 나온 소득 통계 그대로 이용했습니다. 요것도 사실 굉장히 고평가된 소득이에요. 그랬을 때 요 당시에 일억 삼천, 일억 사천 정도 차이가 났는데 현재 삼억 칠천에서 구억 오천이다. 물론 디에스알 삼십 퍼센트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자본이 육억 조금 안 되게 필요하다는 소리죠. 오억 팔천 정도 필요하다는 소리인데 이게 가능하냐? 그것도 삼십 년 기준으로 풀로 갚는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상황인 거고, 갭이 굉장히 크다는 소리예요. 역시 이것도 통계가 이렇게 바뀐 거죠. 사십 퍼센트 받더라도요, 요 정도 이천삼백만 원에서 지금 사억 구천 정도의 차이가 난다. 근데 요 통계도 보면은 이십삼 년 사 분기 서울 소득 평균이 얼마 정도 나오냐면요, 칠천만 원 넘어가게 나와요. 서울에 사는 사람들 다 뽑아가지고 평균 내보면 칠천만 원 넘어가요. 말씀드리지만 저 통계는 만들기 굉장히 쉽습니다. 왜냐면은 집을 계산할 때 싼 집을 더 많이 넣으면은 중위가격은 떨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소득 통계를 낼 때 예를 들어서 소득이 낮은 사람들을 빼버리면은 소득이 올라가요. 이런 상황인 거고. 그러니까 이런 통계, 통계 오류를 내면서까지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갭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요 정도 수준까지, 적어도 요 정도 수준까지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늘 말씀드리는데, 소득 오르고 막 이래가지고 집값이 오른다. 돈이 휴지 조각이 돼가지고 집값은 계속 오른다. 실질적으로 대출 받아가지고 받을 수 있는 여러분 삼, 사천만 원밖에 안 늘었어요. 그 상황에서 집값은 두 배가 튀었으니까 문제인 거지. 그것도 통계를 변동해가지고 만든 거고. 그러니까 지금 집을 절대 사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괜히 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다. 지금도 뭐 젊은 세대들 집 사고 돈 충분히 되고, 개뿔 지금 이, 이공삼공 청년 중에서 가장 부담되는 지출이 뭐다? 주거비. 주거비 때문에 죽어나고 있어요. 아무리 물가가 올라도 주거비는 못 이긴다. 주거비가 짱이다. 주거비 부담이 이렇게 큰 나라가 얼마나 되겠느냐. 물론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임대료가 낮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집값 대비로 임대료가 퍼센테이지로 낮은 거지. 집값이 높아서 임대료가 낮아 보이는 거예요. 그런 상황인 거고, 실질적으로 계속 집값을 부추기기 위해서 얼마 전에 통계 누락도 나왔죠. 공급 부족 지금 계속 부추기고 있죠. 원자재비 계속 떨어지는데도 분양가 계속 올라가야 될 것처럼 말하죠. 심지어 부동산원 통계를 보시면은 부동산원 통계는 계속 상승을 말하는데 그 당시에 부동산원 통계가 상승으로 올라갈 때 케이비 통계는 하락이 커졌어요. 근데 계속 부추기니까 잠깐 호가 막 올리면서 올라갔지만 그것도 일시적일 뿐이고 하락폭 점점 커지고 있죠. 근데 부동산 통계만 계속 상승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바닥 바닥 이야기를 하지. 문재인 정부 때 누가 부동산원 통계했어요? 케이비 통계가 더 좋으니까 케이비 통계 썼지. 근데 지금은 부동산원 통계가 더 높게 나오죠. 원래 케이비 통계보다 부동산원 통계는 항상 더 축에 더 가깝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비는 호가가 반영이 되고 부동산원 통계는 실거래가 위주로 가기 때문에, 물론 거래가 없으면은 감정평가로 가지만, 근데 언제부터 바뀌어요? 이천이십이 년 하락폭이 커지고 나서 이번 정부로 바뀌면서 이천이십이 년 하락폭이 커지니까 어느 순간 케이비보다 부동산원이 더 높게 나오고 있다. 저게 말이 되냐. 정부에서 인위적으로 집값 안 떨어지게 계속 통계도 저렇게 내고 공급도 속이고 분양가도 계속 올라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부추겨가지고 전세가도 계속 올리도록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심리 만들어주고 집 못 사면은 계속 정책대출로 주택도시기금 빼가지고 정책대출로 해주고 그래서 지금 위태위태하게 안 떨어지게 버티고 있는 건데 이게 얼마나 갈 수 있겠냐. 갭이 저렇게 큰데 어떻게 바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냐. 그렇다는 것은 디에스알 풀로 받는다고 하더라도 살 수 있는 수준이 소득이 늘었다고 하더라도 한 사천만 원 정도, 삼, 사, 삼천만 원 정도 늘어났죠. 삼천만 원 정도면은 절반은 대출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천십오 년 대비로 중위 가격이 소득 상승 대비로 했을 때 적어도 한 육천만 원 정도 상승한 정도의 가격, 이 정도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보는 거고, 그러니까 실질 주택가격 지수를 이천십오 년에 맞춰서 사라, 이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다. 왜냐면 거품이 많을 때는 계속 이게 정상적인 것처럼 보이지만요, 거품이 빠지고 나면은 정상적인지 아닌지가 보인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